오세훈 서울시장이 시장 취임 후 첫 국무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서울시의 코로나 간이키트 도입과 부동산 공시가격에 대한 이슈가 오갔습니다.
오 시장은 국무회의 직후 곧바로 서울시 브리핑을 통해 이 내용을 밝혔는데요. 브리핑 발언 내용을 중심으로 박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십삼 일 화상으로 참여한 국무회의에서 코로나 간이 진단키트 도입 필요성을 건의했습니다.
정확도가 지금 현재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피씨알 검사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진폭이 큰 것도 사실입니다. 아, 그러나 이게 최종적인 경-, 검사 결과가 아니라 보완재입니다. 보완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어, 그 장소에 입장이 가능한가를 판단하는 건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필요하다는 겁니다.
간이키트를 통해 무증상으로 인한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는 것. 유흥업소와 식당 출입을 위한 제도라는 일선 지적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외국의 경우에는 학교에서도 이걸 쓰거든요. 그러니까 학교를 예를 들면 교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매일 자가진단 키트를 활용을 해서 어, 활용을 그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도 어, 사용할 수 있겠죠. 이게 이렇게 광범위하게 쓰일 수 있고 장점이 있는데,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최소화해서 현재의 과학기술로 대처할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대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시장은 또 공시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번 이 사안의 문제점의 핵심은 공시가격의 상승이 아니라 급격한 향상, 다시 말해서 속도가 문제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공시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비롯된 재산세의 부담의 상승, 종부세의 상승, 건강보험료의 상승을 비롯해서 예순 가지가 넘는 국민생활 부담이 나타났고.
오 시장은 자가진단키트 도입과 공시가 결정 지자체 참여 등에 대해 정부 부처와 계속 협의를 해간다는 입장. 문재인 대통령도 관계부처 간 충분한 논의를 당부했다고 오 시장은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